오늘의 말씀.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 수요일 이 아침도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이끄셔서 주님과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쳐나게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삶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이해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자신이 누구인가를 분명히 이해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방향을 잡을 수 없고요. 어디로 가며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 여기에 큰 혼란이 옵니다. 정체성에 따라서 인생 자체가 달라집니다. 특별히 신자는 자신의 정체성을 알지 못하면 신앙생활이 불가능합니다. 신자됨의 정체성을 이해하게 될 때 신앙의 길이 보여서 달려갈 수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본문 십일 절에서 신자의 정체성을 확인해 줍니다. 십일 절 상반절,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거류민과 나그네, 거류민과 나그네라는 것은 잠시 머물러 있다 지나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어디를 향해 가고 있지 목적지에 도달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목적지가 따로 있죠. 그래서 나그네를 순례자라고 합니다. 우리는 순례자입니다. 여기서 살 것이 아니고 가야 할 곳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에서 분명한 목적지를 바라보고 있을 때 혼란이 없습니다. 만약 목적지를 놓치거나 희미해진다면 신앙은 길을 잃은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잠시 머물고 있을 뿐입니다. 이 땅에서 영구히 있을 사람이 아니죠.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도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면 지금이라도 툴툴 털고 가야 하는 것입니다. 순례자들이 경계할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경유지를 목적지로 착각하는 것입니다. 현실이 아무리 좋아도 그곳에서 만족하면 안 됩니다. 더 나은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나라에 대한 소망을 잊지 않는 것에서 신앙이 출발합니다. 만약 영원한 나라에 대한 기대감, 사모함을 놓치면 신앙은 길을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늘 종말론적 관점을 견지해야 합니다. 종말을 바라보는 시선에서 눈을 떼지 말아야 합니다. 목적지를 향해 가는 순례자에게는 두 가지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십일 절의 소극적인 교훈과 십이 절의 적극적인 교훈입니다. 이 땅을 살면서 주목해야 할 것은 영혼의 상태입니다. 영혼을 잃어버리면 삶은 실종되고 맙니다. 십일 절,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여기에서 육체의 정욕은 나그네에게 목적지를 잃어버리게 만드는 유혹입니다. 스쳐 지나갈 곳을 목적지로 착각하게 만들어서 그곳에 모든 것을 쏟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순례자에게 중요한 것은 자신의 영혼을 지키는 거예요. 영혼을 잃어버리게 되면 영원을 놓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영혼을 놓치면 삶은 길을 잃고 방황하게 됩니다. 그래서 순례자의 영성을 흔드는 적은 육체의 정욕인 것입니다. 십이 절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믿지 않는 자들로부터 욕을 먹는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무엇을 보고 비방했을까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당시 그리스도인들 간의 악독, 기만, 외식, 비방으로 믿지 않는 이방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의 부정적인 모습, 신자들의 이중성을 본 것이라고 베드로가 지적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그런 비방받는 일을 하지 말고 너희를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의 선한 일을 바라보게 함으로 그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권면을 사회 문화적 배경과 관계 가운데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십삼 절 십사 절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여기 순종하라는 말은 권위 아래에 있으라 라는 말입니다. 당시는 아주 악하기로 이름이 난 네로 황제가 통치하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은 특별히 그 시대의 상황을 생각할 때 참으로 이해하기가 어려운 말씀이죠. 본문 나오는 왕은 로마 황제를 의미하고 총독은 로마 황제가 각 나라를 통치하기 위해 세운 총독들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왕과 총독, 인간의 모든 제도와 권세를 운행해 나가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권위에 순종하는 것은 주를 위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어떤 사회 지도자에게 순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명백한 불순종이 될 때는 그것을 거절하고 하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회 지도자에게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명백한 불순종이 아니라면 때로는 내게 손해가 나더라도 그 권위를 인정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심지어 악하다고 생각되는 지도자라 할지라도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면 그것이 주님을 위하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베드로는 포악한 왕이었던 네로 황제가 다스리고 있었던 시대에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정부의 체제는 인정할 수 없다라고 제도 자체를 거부하거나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권력이 하나님의 그 더 높은 법을 거역하는 것이 아닌 이상 비록 악인이 통치하는 정권이라도 순종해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에 보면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하라, 평화하라 라고 했습니다. 성경은 권세자들에게 순종하라고 했고 십삼 절부터 또 십팔 절부터는 주인에게 순종하라고 했고 또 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아내들은 남편에게 순종하라고 했습니다. 또 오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젊은이들은 장로들에게 순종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순종하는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권위는 누구께로부터? 주님께로부터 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십삼 절에 말씀하신 대로 주님께서 하신 것처럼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부탁하고 맡겨야 합니다. 또한 십구 절 말씀을 보십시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부당하게 고난받는 것이야말로 참으로 견디기 힘든 것입니다. 이십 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죄, 즉 잘못한 것이 없는데도 매를 맞는 것 같은 고난입니다. 그런 고난을 받으면 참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참으면 하나님 앞에 아름답다라고 했습니다. 여기 아름답다라는 말은 희랍어 원문을 보게 되면 이 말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것이 된다 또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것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십구 절 말씀을 다시 보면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참으면 아름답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억울한 일을 당해도 나를 억울하게 하는 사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내 위에 세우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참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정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을 주관하고 통치하고 다스리고 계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순종해야 할 뿐 아니라 어떤 환경이 주어지든지 그 환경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참아야 하는 것입니다. 요셉의 케이스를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부당한 대우를 받고 억울한 일들이 많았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그 모든 슬픔을 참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그 모든 괴로움을 참은 요셉을 아름답게 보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을 뿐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는다고 생각이 되더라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생각함으로 그 괴로움들을 참으면 하나님께서 잘했다라고 칭찬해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으라고 하는 것은 우리 적성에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 사람들에게 매력이 없어 보이고 인기가 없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베드로가 칼을 휘둘렀을 때 이것까지 참으라고 하셨습니다. 참으라는 말은 너무나도 소극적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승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해야 하고 애매한 고난이 닥칠 때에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참아야 합니다. 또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여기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부당한 고난을 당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참으라고 권면하면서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부당하게 고난을 당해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그 고난을 참고 인내하는 삶을 위해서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보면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를 위해서 고난받으셨습니다. 하나는 우리를 위한 고난이고 또 하나는 본을 끼치신 고난입니다. 우리 삶은 매사가 예수님이 본이 되어 그 본을 본받는 삶이 되어야 하고 또 어떻게든지 예수님처럼 살려고 애를 쓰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십이 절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예수님께서는 말 한마디의 죄도 없으시다는 것을 강조한 말입니다. 이십삼 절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욕을 당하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그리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고 침묵하셨습니다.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이 모든 상황을 다 맡겨드렸다는 것입니다. 부당한 상황 가운데 고난을 받을 때 참아야 하는 것은 참으로 이해하기도 어렵고 또 수용하기는 더더욱 힘든 가르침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믿음이라는 것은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야 하고 주님을 본받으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주장할 수 있는 권리를 주님께서 세우신 질서에 순종하고 그 결과를 주님께 부탁하고 맡겨드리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삶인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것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고난에 동참하면 하나님께서 친히 보상하여 주십니다. 저는 그걸 분명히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그분을 믿고 의미 있는 고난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고난을 이겨나갑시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믿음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어떤 상황과 어떤 억울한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 고난을 인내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승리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